2014년 소치 동계올림픽을 맞아 발매한 마리오와 소닉 소치 동계올림픽이 2013년 12월 5일 Wii U용으로 발매하였습니다. 보통 올림픽 시리즈 하면 거치용 게임기와 휴대용 게임기에서 각각 하나의 타이틀이 발매한 데 반해 이번 소치 동계올림픽은 Wii U 버전으로만 출시를 하였습니다. 출전 캐릭터는 전작과 동일하게 마리오 시리즈 10명, 소닉 시리즈 10명이 출전합니다. 경기 종목은 16종, 드림 종목은 8종으로 경기 수가 대폭 줄어 구매에 대한 기대감이 크게 하락했습니다. 결국 할 게 없는 고질적인 컨텐츠 부족으로 이어졌으며 판매량도 6만 장 안팎으로 급감했습니다. 판매 부진은 결국 동계올림픽 시리즈를 절단내는 원인으로 꼽혔고 2018년 평창올림픽은 게임으로 출시 못하는 비운을 겪게 됩니다. 요시 아일랜드 DS 후속작으로 플랫폼이 닌텐도 3DS로 옮겨졌습니다. 이번 작품 역시 베이비 마리오가 요시 등에 업혀 게임이 진행되며 요시의 능력을 이용해 적을 삼켜 알을 만들고 헬기나 기구로 변신을 하는 등 전작과 매우 유사한 플레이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평가는 전작에 비해 매우 떨어졌습니다. 난이도가 너무 쉬워 단조롭고 재미가 없었으며 반복적인 게임 진행 방식은 매우 지루했습니다. 작품 자체도 흥행에 실패했고 닌텐도는 위기를 느꼈는지 이 게임의 제작을 맡았던 하청회사에 더 이상 외주를 맡기지 않게 됩니다. 마리오 골프 월드 투어는 마리오 골프 GBA 투어 이후로 10년 만에 출시한 마리오 골프 시리즈입니다. 국내에 정식으로 한글화되어 발매한 첫 마리오 골프 시리즈이기도 합니다. 모처럼 만에 출시한 마리오 골프 시리즈 게임이었지만 장점보다 단점이 두드러지는 게임이었습니다. 골프라는 태생적인 스포츠 게임을 여전히 벗어나지 못했고 게임 진행 속도가 더디기에 매우 지루하고 졸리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게다가 상업적인 DLC를 노골적으로 팔고 있어 눈살을 찌푸리게 하였습니다. 마리오 카트 8은 반중력을 도입하여 벽이나 천장을 달릴 수 있습니다. 타이틀 로고의 8 역시 반중력 트랙을 상징하는 요소와 시리즈 8번째 작품이라는 것을 동시에 잘 살렸습니다. 반중력 모드에 돌입하게 되면 카트의 바퀴가 옆으로 눕게 되면서 hovering을 하게 됩니다. 이때 다른 카트와 부딪히면 스핀 터보 범퍼가 작동하면서 부스터 효과를 얻게 됩니다. 마리오 카트 8은 Wii U 게임 중에서도 그래픽이 매우 뛰어났으며 특유의 반중력 시스템이 재밌어 호평을 받았습니다. 참가 캐릭터 역시 시리즈 역대 최다인 29명의 캐릭터가 등장하였으며 DLC를 합치면 36명이나 되었습니다. 총 판매량은 845만 장으로 그간 메가히트급 판매량을 기록한 마리오 카트 시리즈 네임밸류에 비한다면 이후 스위치판 이식작인 마리오 카트 8 디럭스가 5천만 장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마리오 대 동키콩 다함께 미니랜드는 Wii U와 닌텐도 3DS에서 발매한 액션 퍼즐 게임입니다. 플레이 방식은 콘솔의 터치스크린을 사용하여 미니 마리오를 목적지까지 인도하는 것으로 시리즈 작품을 한 번이라도 플레이해봤다면 매우 익숙할 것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계속해서 같은 플레이 방식을 유지하는 것이 식상하다고 생각이 들 것입니다. 맵 디자인이라던가 새로운 오브젝트 등을 추가하는 것만으로 새롭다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번 작품에서 유일한 특징이라고 한다면 저주받은 미니마리오 등장입니다. 저주받은 미니마리오는 다른 미니 캐릭터들을 공격을 하게 되는데 해머로 타격을 입히면 일반 마리오로 돌릴 수 있습니다. 마리오 대 동키콩 다함께 미니랜드는 기존 팬들이라면 익숙하면서도 새로운 퍼즐을 해결하는 데 재미를 느낄 수 있겠지만 신규 유저들의 관심을 끌어오는 데는 실패한 게임이었습니다. 마리오 파티 시리즈 14번째 작품으로 이번 작품은 쿠파 모드가 새로 도입되었습니다. 쿠파 플레이어는 Wii U 컨트롤러 액정을 보면서 다른 플레이어를 공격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다른 4명의 플레이어는 Wii 컨트롤러를 조작해 각자의 캐릭터를 조작하여 쿠파에 대항하게 됩니다. 미니게임은 총 71개이며 그중 쿠파 미니게임은 10종류이므로 쿠파를 조작하는 게임이 생각보다 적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리오 파티 10은 전작에서 선보인 다같이 이동하는 시스템을 그대로 채용해 또다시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새로 선보인 쿠파 모드는 참신하기는 하였지만 밸런스 설계가 제대로 되어있지 않아 쿠파가 매우 유리했습니다. 결국 마리오 파티 10은 낮은 평가, 저조한 판매량으로 게이머들에게 외면받았습니다. 2015년 슈퍼마리오 시리즈 30주년을 기념하여 슈퍼마리오 메이커 Wii U용으로 발매하게 됩니다. 슈퍼마리오 메이커는 스테이지를 직접 만들어 플레이하고 다른 유저들과 스테이지를 공유해 플레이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스테이지 편집 자체는 간단하면서도 만든 스테이지를 바로 플레이할 수 있게 편의성을 제공하였으며 수정도 빠르게 전환되는 것이 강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유저들이 업로드한 맵의 수가 지나치게 많아 신규 맵 업로드에 제한이 걸리는 상황이 되었고 난이도가 어려운 맵은 기피하는 현상이 발생하면서 난이도 배분에도 실패하였습니다. 그래도 마리오 시리즈의 기대감 덕분에 402만 장을 기록하였습니다. 마리오 앤 루이지 RPG 페이퍼 마리오 믹스는 마리오 앤 루이지 RPG 시리즈에 페이퍼 마리오의 특징을 가미한 크로스오버 게임입니다. 그래서 마리오 루이지 파티에 페이퍼 마리오가 동료로 들어오게 됩니다. 페이퍼 마리오는 기본 능력치가 매우 낮은 대신 여러 장 겹칠 수 있는 시스템을 장착하였고 페이퍼 마리오를 겹칠 때마다 공격 횟수와 위력이 증가하게 됩니다. 공격을 받으면 겹쳐진 페이퍼 마리오가 순차적으로 사라지게 되므로 이를 방패 역할로 활용하는 전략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리오 루이지 형제의 브라더 어택도 건재하지만 페이퍼 마리오가 합세하여 사용하는 트리오 어택도 추가되었습니다.
새로운 전투 방식은 어렵고 혼잡할 수 있는 우려가 있었지만 생각외로 플레이가 쾌적했고 캐릭터들의 개성을 잘 살려내 호평을 받았습니다. 다만 비슷한 미션의 반복, 짧은 플레이 타임 등은 단점으로 지적받았습니다. 여기에다가 닌텐도 3DS가 황혼기에 접어들었다는 악재까지 겹쳐 약 100만 장이 팔리는데 그쳤습니다. 적은 숫자는 아니었지만 전작보다 판매량이 반토막 난 데다가 시리즈의 후속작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보다 높은 판매량이 필요했었습니다. 거치형 게임기로는 오랜만에 등장하는 마리오 테니스 시리즈 울트라 스매시가 2016년 1월 28일 Wii U용으로 발매하였습니다. 이번 작품에서는 버섯을 먹으면 거대화가 되는 시스템을 선보였습니다. 거대해진 캐릭터는 평소보다 강력한 스매시를 할 수 있어 보다 시원한 액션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더욱이 온라인 플레이는 마리오 테니스 게임의 재미를 배 이상으로 끌어올려 온라인 플레이만으로도 이 게임을 구매하기엔 충분한 이유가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싱글 모드 컨텐츠가 매우 빈약했고 메가랠리는 버섯을 제외하면 일반 모드와 구분이 거의 되지 않았으며 AI의 인공지능이 떨어지기에 재미가 반감되었습니다. 2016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을 기념해 마리오와 소닉 리우 올림픽이 2016년 2월 18일 닌텐도 3DS 플랫폼으로 발매하였습니다. 이번 작품에서는 캐릭터 수가 2배로 늘어나 총 40명의 플레이어블 캐릭터가 등장합니다. 하지만 전작과 마찬가지로 경기마다 출전 가능한 캐릭터가 정해져 있어 자유로운 선택이 불가능합니다. 오직 마리오와 소닉 그리고 미 캐릭터만이 모든 경기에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3DS 버전은 총 28개의 정식 종목과 14개의 엑스트라 모드를 플레이할 수 있어 전작보다 볼륨이 크게 늘었습니다. 2016년 6월 23일에는 Wii U용과 마리오와 소닉 리우 올림픽이 발매합니다. Wii U 버전의 경우 거치형 게임기라는 이점을 살려 품질이 좋아졌고 안정적인 그래픽을 선보입니다. 그러나 참가 캐릭터가 34명으로 6명이 감축되었으며 경기 종목도 17종목으로 축소되어 장점보다는 단점이 두드러졌습니다. 그래도 Wii U 버전은 모든 캐릭터가 전 종목에 참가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캐릭터 선택의 자유는 당연하다고 할 수 있어 장점이라 보기도 어렵습니다. 결국 평가는 평가대로 떨어지고 유저들의 외면도 받게 되는 상황이 돼 사실상 이번 작품도 흥행에 실패하였습니다. 마리오 파티의 14번째 시리즈 스타러시가 닌텐도 3DS용으로 2016년 하반기에 발매하였습니다. 이번 작품에서는 스토리 모드가 빠지고 다양한 모드를 지원합니다. 그중 키노피오 모드는 실질적인 스토리 모드를 대체하는 모드로 모든 플레이어가 색상만 다른 키노피오로 플레이하게 됩니다.
마리오와 다른 캐릭터들은 키노피오의 조력자가 되어 플레이어를 돕게 됩니다. 캐릭터마다 능력이 달라 어떤 캐릭터를 기용하는 것에 따라 게임의 판도가 바뀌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외에도 코인 애슬론, 벌룬 매치 등 여러가지 모드를 플레이하는 것까지는 좋았지만 미니게임이 53개에 불과했고 빈약한 부가 컨텐츠들이 발목을 잡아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마리오 파티의 14번째 시리즈 스타러시가 닌텐도 3DS용으로 2016년 하반기에 발매하였습니다. 이번 작품에서는 스토리 모드가 빠지고 다양한 모드를 지원합니다. 그중 키노피오 모드는 실질적인 스토리 모드를 대체하는 모드로 모든 플레이어가 색상만 다른 키노피오로 플레이하게 됩니다. 마리오와 다른 캐릭터들은 키노피오의 조력자가 되어 플레이어를 돕게 됩니다. 캐릭터마다 능력이 달라 어떤 캐릭터를 기용하는 것에 따라 게임의 판도가 바뀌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외에도 코인 애슬론, 벌룬 매치 등 여러가지 모드를 플레이하는 것까지는 좋았지만 미니게임이 53개에 불과했고 빈약한 부가 컨텐츠들이 발목을 잡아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페이퍼 마리오 컬러 스플래시는 Wii U용으로 처음 등장한 페이퍼 마리오 시리즈로 매우 진보된 그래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종이 질감 표현과 색감이 호평받았고 실제 게임 시스템도 페인터 해머로 색깔이 사라진 바닥이나 벽을 때려 색을 입히는 것이기에 공을 들인 흔적이 보입니다. 그렇지만 개발상의 문제가 있었는지 곳곳에서 프레임 드랍 현상이 보고되고 있어 유저들의 질타를 받았습니다. 페이퍼 마리오 컬러 스플래시는 전작의 시스템을 상당수 개선하였고 무의미한 반복 전투를 탈피하였습니다. 게임 자체도 재밌다는 평가가 이어졌으며 전작의 오명을 씻어보고자 노력하였으나 쿠파가 최종 보스라는 뻔한 설정과 전작 시스템의 계승은 이 게임이 더 이상 새롭지 않다고 보여졌습니다. 내리막길을 걷고 있는 페이퍼 마리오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팔리지 않는 타이틀이 되었으며 차후 시리즈의 존속이 불투명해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슈퍼마리오 런은 닌텐도 게임 중 최초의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2016년 12월 5일 iOS로 최초 공개되었고 이어서 2017년 2월 1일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안드로이드 버전을 발매하게 되었습니다. 모바일의 날개를 단 만큼 접근성이 우수했으며 온라인 멀티플레이, 소셜 접목 기능 등 강력한 네트워크 서비스를 실현할 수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게임 방식은 마리오가 자동으로 오른쪽을 향해 달리고 점프가 필요한 상황이 오면 타이밍에 맞게 화면을 터치하여 점프를 실행하는 방식입니다. 그렇지만 무조건적으로 오른쪽으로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역행을 할 수도 있고 천장에 매달릴 수도 있는 등 원터치로도 다양한 액션을 구현해 놓았습니다. 원조 슈퍼마리오를 연상케 하는 월드 투어와 전세계 유저들과 점수 경쟁을 할 수 있는 키노피오 랠리가 있는데 아무래도 강력한 네트워크 기반을 한 모바일 환경이다 보니 키노피오 랠리가 주력 컨텐츠로 자리 잡았습니다.
슈퍼 마리오 런 출시 초기에는 앱스토어 랭킹 최상위권까지 단숨에 치솟는 등 반응이 매우 좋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경과 후 단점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문제인 점은 요금이었습니다. 세 번째 스테이지까지만 무료로 이용할 수 있었고 이후로는 9.99달러의 요금을 지불해야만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적당한 가격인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가격에 비해 컨텐츠가 지나치게 적었습니다. 그리고 마리오가 자동으로 달리고 작은 적들은 자동으로 점프해서 피하는 오토 시스템에 기존 팬들이 거부감을 드러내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결국 비판 요소들이 쌓이면서 앱스토어 다운로드 횟수에 제동이 걸리면서 동시에 매출이 하락하고 닌텐도 주가가 연일 하락하는 사태를 겪게 됩니다. 마리오와 래비드 캐릭터가 콜라보레이션한 게임으로 tactical RPG 장르를 채택하였습니다. 플레이 방식은 3명 이상의 캐릭터를 선택해 팀을 결성하고 상대팀과 대결을 합니다. 캐릭터의 움직임과 공격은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실행하는 턴제 방식으로 지형지물을 이용하고 적절한 무기와 스킬을 사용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기본적으로 상대를 섬멸하는 것이 주된 목적이지만 목표 지점에 도달하거나 아이템을 수집해야 하는 목적인 게임도 존재합니다. 마리오 시리즈가 다른 작품과 콜라보레이션하면서 무기를 사용하는 이질감이 존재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 게임에 대한 평가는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전략 턴제 게임이 자칫 난이도가 매우 어려워질 수 있는 게임이지만 캐주얼하고 쉽게 잘 만들어졌으며 마리오 시리즈 특유의 밝은 분위기를 잃지 않고 잘 녹아내어 호평을 받았습니다. 3D 슈퍼마리오 메인 시리즈 신작 슈퍼마리오 오디세이가 2017년 10월 27일 닌텐도 스위치 플랫폼으로 발매하게 됩니다. 이번 작품은 과거의 슈퍼마리오 선샤인처럼 이곳저곳을 탐험하는 샌드박스 게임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마리오는 14개 이상의 왕국을 탐험하며 파워문을 모으게 됩니다. 모래왕국, 눈왕국 등 가상의 세계이지만 어딘가 있을 것 같은 왕국부터 뉴욕을 모티브로 제작된 현대적인 도시왕국까지 다양한 맵을 탐험하게 됩니다. 특히 도시왕국에서 종횡무진 뛰어다니는 마리오의 모습은 이질적이면서도 독특한 장면입니다. 마리오가 항상 쓰고 다니던 모자는 이번 작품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모자를 던져서 적을 공격할 수도 있고 캡처라는 능력을 통해 적 캐릭터 및 사물 등에 마리오가 빙의를 할 수 있습니다. 캡처를 사용하면 빙의된 적의 특성대로 조작을 할 수 있어 일종의 퍼즐을 푸는 장치가 됩니다. 2인 플레이 모드를 이용하면 2P 플레이어는 모자를 조작해 마리오를 도울 수 있습니다. 모자와 세계여행 두 가지 테마를 심도 있게 잘 살려내어 각종 매체에서 극찬을 받았고 유저들의 만족도 또한 높았습니다. 출시 후 두 달 만에 907만 장의 판매량을 기록했으며 현재는 2천만 장을 돌파한 타이틀이 되었습니다. 이 기록은 3D 마리오 시리즈 중 최초의 사례로 흥행과 작품성을 둘 다 이루어낸 결과물이었습니다.